우리나라 금융 소프트웨어 시장에 정말 독보적인 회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인스웨이브인데요. 모든 일금융권 은행이 이 회사의 기술을 쓰고 있는데 지금 아이러니하게도 수익성 위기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 흥미로운 역설과 미래를 건 그들의 AI 승부수에 대해 쉽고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게 좀 이상하게 들리시죠? 국내 최상위 은행 전부를 고객으로 둔 회사가 손실을 보고 있다니 말이에요. 지금부터 그 이유가 뭔지, 그리고 이 판을 완전히 뒤집기 위해 던진 거대한 AI 승부수가 과연 무엇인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미스터리를 풀려면요, 일단 인스웨이브가 이 시장에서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부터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이걸 좀 보세요. 시장 점유율이 백 퍼센트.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말 그대로 대한민국의 모든 일금융권 은행이 인스웨이브의 기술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신한은행, 하나은행 할 것 없이 전부요. 정말 업계의 표준이자 명실상부한 챔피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가장 핵심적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데 도대체 그 많던 수익은 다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바로 이 그래프가 모든 걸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오 년 예상 매출을 보면 사백일억 원으로 이천이십이 년과 비교해도 크게 나쁘지 않아요. 탄탄하죠. 그런데 영업이익은 완전히 고꾸라져서 마이너스 삼십팔억 원 적자가 예상됩니다. 이 엄청난 불일치, 바로 이게 문제의 핵심입니다. 그 원인은 바로 이 숫자 구십삼 점 삼 퍼센트 안에 숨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컨설팅 사업으로 백 원을 벌면 그중에 구십삼 원을 외주 인력 비용으로 지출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천이십이 년만 해도 팔십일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이게 엄청나게 치솟은 거죠. 거의 남는 게 없는 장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실수가 아니었던 겁니다. 일부러 그런 거죠. 회사의 핵심 개발자들을 전부 다 미래 먹거리인 AI 신제품 개발에 투입시킨 거예요. 그러다 보니 당장 해야 할 기존 고객 프로젝트들은 비싼 돈을 주고 외주에 맡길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단기적인 수익성을 희생하더라도 미래에 과감하게 투자하기로 한 아주 의도적인 전략적 선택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인스웨이브가 이렇게 모든 걸 걸고 있는 그 거대한 전략적 투자, 그 승부수라는 게 대체 뭘까요? 이 투자가 어떻게 회사의 미래를 바꾸게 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해답은 바로 딥스퀘어입니다. 쉽게 말해서 소프트웨어 개발만 전문으로 하는 인공지능 개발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코드를 짜고 오류를 잡고 관련 문서까지 만들어주는 거죠. 특히 중요한 건 프라이빗 모델이라는 점인데요. 은행처럼 보안이 생명인 곳은 외부 클라우드에 데이터를 보낼 수가 없잖아요. 딥스퀘어는 회사 내부에 설치해서 데이터 유출 걱정 없이 안전하게 쓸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작동하냐면요. 정말 간단하면서도 강력합니다. 개발자가 그냥 우리말 하듯이 대출 신청화면 좀 만들어줘 라고 명령하면 이 에이아이가 알아서 화면 디자인부터 코드, 테스트까지 전부 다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개발에 필요한 시간과 인력을 말 그대로 혁신적으로 줄여주는 거죠. 이건 단순히 신제품 하나 더 내놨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회사의 정체성 자체를 바꾸겠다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예요. 기존의 탄탄한 금융권 고객들을 데리고 AI 시대로의 대전환을 이끄는 리더가 되겠다는 거죠. 에이아이의 모든 걸 건 승부수, 정말 대담하죠. 그런데 이게 어떻게 다시 수익으로, 돈으로 연결될 수 있을까요? 그 구체적인 로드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획은 크게 두 갈래입니다. 첫째, AI 개발에 투입됐던 내부 인력들을 다시 원래 프로젝트로 복귀시켜서 비싼 외주 비용을 줄이는 거고요. 둘째, 그렇게 완성된 새로운 AI 제품, 즉 딥스퀘어를 팔아서 마진이 아주 높은 라이센스 매출을 일으키는 겁니다.
구체적인 시점을 보면요. 바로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부터 흑자 전환이 기대되고요. 그 직후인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부터는 드디어 AI 솔루션 딥스퀘어의 상용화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일본 법인을 거점으로 해외 시장까지 본격적으로 공략할 계획이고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적인 이정표들이죠.
자, 그렇다면 이 회사를 지켜보는 분들은 앞으로 어떤 점들을 눈여겨봐야 할까요? 핵심 포인트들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네 가지가 바로 인스웨이브라는 베테랑의 승부수가 정말 통하고 있는지를 증명해줄 가장 실질적인 지표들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실적이 예상대로 나와줬는지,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딥스퀘어 계약 소식이 얼마나 들려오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알려드립니다. 오늘 분석해드린 내용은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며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추천이나 조언이 아님을 분명히 밝힙니다. 인스웨이브는 금융산업이라는 자신들의 텃밭에서 쌓아온 깊은 경험을 바탕으로 단순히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는 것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어쩌면 금융 소프트웨어가 만들어지는 방식 그 자체를 완전히 재정의해야 할지도 모르죠. 바로 이 점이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